김대경 본부장님 발언석으로 나와주십시오. 예, 저도 청와대에서 근무해서 경호가 얼마나 힘든지 그리고 고생하고 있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김성훈 차장의 내란 동조행위에 맞서서 위법한 지시에 맞서 경호처 대다수 구성원들이 예, 얼마나 노력하고 있다는 것도 알고 있고요. 어, 저도 그 명예를 지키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본부장님을 비롯해서 많은 경호처의 사람들이 언제까지 김성훈 차장 등 내란 동조 세력에 끌려다녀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경호처 명예를 위해서 저는 본부장님께서 역사 앞에 죄를 짓지 않겠다는 각오로 좀 답변을 해 주십사라는 말씀드립니다. 노상원 비화폰 지급을 누가 했는지 불출대장과 불출 확인서 확인하셨죠?
예, 의원님 말씀하셔서 그 중간 시간 통해서 확인을 해봤습니다.
예, 노상원 비화폰은 경호처에서 지급한 거 맞죠?
그 사안은 저희가 좀 확인, 확인을 지금 하고 있는데 그 지금 구체적인 저희가 배부 현황에 대해서는 보안 목적상 좀 말씀을 드리기가 좀 제한점을 좀
네. 아, 그러면 아까 테스트 가로 열고 예라고 나와 있는 그 불출대장은 있죠?
그것도 지금 좀 확인하고 있습니다.
확인한 본부장님, 역사 앞에 부끄럽지 말라니까요.
예, 예, 예.
다 알고 있잖아요. 그게 다 드러났잖아요. 특전사령관, 방첩사령관, 테스트 가로 열고 특, 테스트 가로 열고 방 다 나와 있고 노상원 씨 거 다 나와 있잖아요. 자, 그러면 노상원 씨가 사용했던 비화폰 언제 반납됐습니까?
의원님, 저 죄송하지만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희가 구체적인 그런 운용 현황에 대해서는 좀 말씀드리기가 좀, 예, 예.
자, 비화폰 총괄 책임자인 본부장께서 답변을 안, 안 하시면요. 비화폰 소재를 모른다는 건 전혀 말이 안 되고요. 본인 책임이 되는 거예요.
예.
김성훈 차장이 한 일을 본인이 감당하시겠어요? 제가 말씀드릴게요. 노상원의 비화폰은 십이월 칠일 날 반납됐습니다. 내란이 다, 내란 시도가 다 끝난 다음에, 즉 입을 맞추고 증거를 인멸한 이후에 그 비화폰이 반납이 된 겁니다. 다시 또 묻겠습니다. 본부장님, 김성훈 차장의 비화폰 기록 삭제 지시에 대해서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그 사안에 대해서는 제가 특별히 지금 여기서 말씀드리기가 제한됩니다.
김성훈 차장이 그토록 비화폰 기록 삭제에 매달린 이유는 그게 바로 내란 범죄의 핵심 연결고리이기 때문입니다.
예.
제출하지도 않고 검, 경찰의 압수수색 자체를 거부하는 이유가 내란의 결정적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저는 김성훈 차장에 대한 즉각적인 구속과 서버 확보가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본부장님은 오늘 역사 앞에 진실을 이야기하고 있지 않은 거예요. 들어가십시오.